우리가 바라는 것들은 언제나 아직 오지 않은 미래에 있습니다. 더 나은 환경, 더 많은 돈, 더 높은 자리, 더 완벽한 나. 그런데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욕망은 끝이 없고 감사는 지금 이 순간을 채운다. 감사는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. 아침에 눈을 뜬 것, 누군가의 따뜻한 말 한마디, 햇살 아래서 마시는 한 모금의 물, 그 작은 것들이 바로 삶의 기적입니다. 감사를 느끼는 순간 마음은 더 이상 결핍이 아닌 충만함의 언어로 말하기 시작합니다. 고요한 마음으로 하루를 돌아보세요. 오늘 나에게 일어난 작은 선물들, 그 안에는 이미 충분한 기쁨과 평화가 담겨 있습니다. 감사는 말로 표현하는 기도가 아니라 존재 전체로 드리는 기도입니다. 오늘 하루 더 많은 것을 바라기 전에 지금 있는 것들을 바라보며 마음속 깊이 감사해 봅시다.